해외로 유출된 우리 문화재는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환수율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일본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소장하고 있으며 두 번째는 이십팔 퍼센트인 미국입니다. 조선 후기부터 한국전쟁 시기에 넘어간 것으로 추정하며 대부분 경로를 알 수 없고 개인이 구매해서 가져가면 환수는 어렵다고 합니다. 이 한글 이름이 없는 조선의 청화백자는 이천십 년 미국 경매시장에 등장하며 당시 예상 경매가 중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. 이 청화백자 역시 한글 이름이 없고 산신이 소나무 아래 호랑이 꼬리를 잡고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다섯 발톱 용문 청화백자는 숙종 시기에 만들어진 청화백자로 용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이 분청사기 조화선조문 편병은 일본인이 소유하고 있었고 육 년 전에 등장해 고가인 삼십삼억 원에 낙찰받았다고 합니다. 조선 초에 만들어진 청화 보상화랑 금문반은 일본의 한 개, 미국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한 개 보관되어 있습니다. 뉴욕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있는 십여 점의 신라 금귀걸이는 도굴 문화재지만 한국에서 구매한 것을 기증받았다고 주장합니다. 오 세기에서 육 세기에 만들어져 어느 무덤에 있어야 할 물건이 미국까지 간 이유는 여전히 알 수 없습니다.